자기소개 지금이야. 난 버드,
난 해리,
난 버드.
난 해리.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모두 안녕. 숨었어.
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 어떡해, 나 준비한 거 없는데.
센터에 서니까
드디어 주인공 등장.
뭘 해볼까?
여기가 날 위한 무대인가? 영웅이 필요할 때 자주 불러.
죄송합니다.
주인공 되어줄게.
아니야 형, 냅둬 봐, 냅둬.
아, 이거 최애 넘버라서. 위기에 빠졌을 때 나를 찾아.
온다 온다. 같이 해주세요.
내가 너를 고통에서 끌어줄게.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였구나.
쉽지 않지?
오빠들 저 존경합니다. 이거 와 진짜. 안녕히 계세요.
이렇게 가신 거지?
수염이 난 건가? 마무리하자. 응.
잠시만. 자꾸 잔상이 남아.
그러니까.
자꾸.
우린 버드 헤드 나는 버드
우린 해리 버리 난 헤드.
나왔다.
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이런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,
얘는 버드. 한 번에 갑시다. 내가 누구라고?
해리. 얘가 누구라고? 해리. 내가 누구라고? 됐다. 됐어. 1인분을 한 거야.
우리 또 다시 만나요.
아까 좀 이렇게 하는 거 같은데? 죄송합니다.
이제 그만할까?
그만하자.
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와, 이걸 못 참아주시네. 아니, 이거 노래 안 끝났는데.
우리 발성이 좋잖아. 발성으로 하자.
응. 고마워요.